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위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수라고 하는 것은 양의 정수와 영과 음의 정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양의 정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수에다가 양의 부호인 플러스를 붙인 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수가 일, 이, 삼 같은 수죠. 거기에 양의 부호를 붙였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영을 경계로 해서 자연수에다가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를 음의 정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수를 나타내는 거겠죠. 자, 그 다음 절대값이라고 하는 용어는 수직선 위에서 어떤 수 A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수를 나타내는 직선이 수직선이죠. 자, 양쪽에 계속 늘어난다라는 표현이 필요하고 그 다음 가운데 영을 경계로 해서 오른쪽으로 오면 플러스 값인 양수가 나오고 자, 왼쪽으로 가면 음수, 마이너스 값인 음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는 점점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수는 점점 작아집니다. 자, 그런 수직선에서 어떤 수 A를 나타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A가 이 정도쯤 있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수 A와 원점이 영, 영 딱 여기를 나타내거든요. 그 사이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이게 만약에 양수였다라면 떨어져 있는 거리가 A라고 나올 테고 얘가 어, 음수 쪽에 있었다면 이 거리가 마이너스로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런데 거리라고 하는 것은 음수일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모두 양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이러한 기호로 나타내고 그것을 절대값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절대값 삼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렇게 바가 두 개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삼과 영 사이는 얼마큼 떨어졌니? 세 칸 이런 말이고 자, 만약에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을 물어보면 영과 마이너스 삼이 몇 칸 떨어졌습니까? 마이너스 삼은 세 칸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세 칸. 이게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호가 절대값을 나타내는 기호이고 그때 A와 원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 절대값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절대값은 기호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을 때 자, 이 안에 있는 것과 똑같이 나오게 되는 것은 안에 적혀 있는 수와 밖에 나온 수가 똑같은 것은 이게 양수이거나 영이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영과 영 사이의 거리는 무엇이니까? 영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 안에 있는 수가 그대로 나온다. 그런데 음수인 경우는 밖에 나온 수가 반드시 답이 양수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A와 반대의 부호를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이라고 하는 수는 절대값이 얼마예요? 영인 거죠. 그러면 자, 절대값이 양수인 수는 자, 모두 몇 개 존재합니까? 두 개 존재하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예를 들어서 절대값 삼이 될 수 있는 수는 두 개가 있습니다. 누구랑 누구? 삼과 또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존재할 수 있죠. 그러면 절대값이 영인 수는 몇 개 존재할까요? 한 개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절대값 영인 것만 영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면 절대값이 음수인 수는 어떻게 될까요? 없다. 그렇죠. 영과 떨어진 거리가 음수인 것은 없다. 거리가 음수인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자, 유리수로서 수를 점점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등 과정에서 배웠던 건 자연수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중점적으로 거기에서 자, 영을 포함시키면서 이제 정수로 늘리고 나서 자, 이제 범위가 어디까지 오는 겁니까? 자, 유리수까지 영역이 확장된다. 수의 영역이 확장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리수는 두 정수 A, B에 대해서 B분의 A, 즉 분모는 영이 될 수 없겠죠. 그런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분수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 누구분의 누구 꼴에? 정수분의 정수꼴에 분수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인데 단 분모는 영이 아니어야겠죠. 자, 그렇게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는 뭐라 한다? 유리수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 영분의 삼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삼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이죠. 그래서 이건 서로 다른 표현이고 분모가 영인 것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유리수는 자, 크게 어떻게 나누냐면 양수와 음수와 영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양의 유리수를 우리 줄여서 뭐라 부른다? 양수, 양의 유리수를 양수 플러스 값이라고 부르고 음수라고 하는 것은 음의 유리수, 마이너스 붙어있는 값을 이야기합니다.
자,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큽니다. 예를 들어 절대값 삼과 절대값 사를 비교하면 절대값 삼은 삼이죠. 삼의 절대값, 사의 절대값은 사가 되죠. 자, 절대값이 더 큰 수가 실제로도 큰 수입니다. 자, 그런데 음수는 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를 비교해보죠. 마이너스 삼도 절대값은 삼이죠. 원점이랑 세 칸 떨어짐. 자, 마이너스 사도 절대값이 얼마예요? 사죠. 왜? 영과 네 칸 떨어졌으니까. 자, 그런데 음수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은 지금 이게 더 크지만 실제 수는 더 작은 거죠. 그래서 어, 절대값이 작을수록 음수는 더 큰 거고 양수는 절대값이 큰 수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유리수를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수는 자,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자, 일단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정수가 아니어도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영 점 일오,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같은 수. 자, 정수는 처음에 배운 것처럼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일, 이, 삼과 같은 수이고요. 중간에 영이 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은 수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고? 자, 분수나 소수의 형태꼴로 나타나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들을 모두 무슨 수라고 합니까? 유리수라고 합니다. 자, 유리수라고 하는 것이 아까 뭐였다? 무슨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였습니까? 분수의 형태로, 분수꼴로 나타내는 수죠. 뭐분의 뭐에? 정수분의 정수꼴의 분수로 나타내는데 단 분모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수를 우리 뭐라 부른다? 유리수라고 부릅니다. 자, 수직선은 수를 나타내는 직선이었죠? 그것은 누구를 기준으로 하여? 영을 기준으로 하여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된다? 점점 커지는 수다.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어떻게 되는 수이다? 작아지는 수이다. 되시죠? 양수는 절대값이 큰 수가 어떤 거다? 큰 거다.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점점 원점에서 멀어지죠. 오른쪽으로 더 오니까 큰 수다. 자, 음수는 절대값이 더 작아야만 자, 오른쪽에 있게 된다. 왼쪽이 더 작은 거죠. 이렇게 크기가 유지될 테니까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큰 수이다. 실제로는 네, 그런 의미예요.
자, 그 다음 부등호를 사용하는 것을 한번 봅시다. 크게 네 가지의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부등호는 부호와 등호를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크다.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 요거는 A가 B보다 크다라고 읽고 그 큰 것은 우리 초과라고 표현을 합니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자, 작은 게 아니고 이런 경우는 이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A가 B보다 뭐라고 읽어요? 작다라고 읽는 것은 자, 미만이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A는 B 미만이다. 자, 작거나 같은 것은 작거나 같은 것은 큰 것이 아니죠. 그리고 이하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자, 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것은 이상 이하라고 이라는 글자를 포함하고 있다. 이상 이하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고 자, 부등호는 큰 것과 같은 것과 작은 것 세 가지를 섞어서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자, 크거나 같다라는 말은 작지 않다와 같다. 왜 같냐면 자, 작은 게 아니라면 얘가 아니라면 남아있는 것은 무엇이니까 큰 것과 같은 게 남기 때문에 크거나 같은 것이고 자, 여기에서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자, 큰 게 아니다. 큰 게 아니라면 남아있는 게 무엇이다? 작거나 같은 게 남아서 이하, 작거나 같다와 같은 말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